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주식계좌를 밝게 비춰줄 주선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 알아보면서 앞으로의 투자 방향을 잡아보려고 하는데요. 최근 두산그룹의 지배구조 개편 계획이 좌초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주가가 제대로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최근 고점에서 물린 분들의 걱정이 나날이 커져가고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의 대응 전략은 물론이고 영상 마지막에는 이번 달에 잡으면 좋을 종목 두 종목 드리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차트를 살펴보기 전에 오늘 텔레그램 방에서 안내해드린 시초가 검색식을 통해 찾아낸 종목 미래 아이엔지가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검색기에 포착된 뒤에 느긋하게 고점에서 잡았어도 이십육 퍼센트 수익을 올릴 수 있었죠. 아직도 검색식 설정을 하지 못하신 분들은 잠시 후에 있을 차트 분석 뒤에 바로 검색식 설정하는 방법 설명해 드릴 테니 차근차근 따라하면서 꼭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를 잠깐 살펴볼 텐데, 오늘은 일 점 오오 퍼센트 하락하며 종가 마감을 했고 이때 오일선의 저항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지난 영상에서 계속 강조했듯이 두산에너빌리티는 특히 오일선이 중요한데요. 지난 하락에서 지속적인 저항의 역할을 하며 하락 추세를 만들었다고 볼 수 있고, 이 오일선을 뚫은 뒤에는 추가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죠. 지금은 백이십일 선 아래의 단기 이평선들이 모두 뭉쳐서 강한 저항의 역할을 해주고 있고, 신규 매수 자리나 추가 매수 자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캔들이 오일선 위에 안착한 뒤에 고민을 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죠. 현재는 오일선이 쌍바닥을 그린 뒤에 상승을 하며 차례대로 골든크로스를 만들면서 급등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만약 오일선을 뚫지 못하고 계속 빠진다면 이평선들이 모두 주가에 위에서 저항의 역할을 해주고 있고 마땅한 지지 구간이 없기 때문에 단순하게 주가가 싸진다고 신규 매수를 하거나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은 위험해 보이죠. 차트를 주봉으로 확인해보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난주 캔들은 샛별형 캔들 패턴을 통해 상승을 하며 이십일선마저 뚫고 올라가서 안착했지만 이번 주에 악재가 나오면서 상승분을 모두 반납한 모습인데요. 그래도 만 칠천 원 부근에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함께 지지 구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뚫고 내려가는지 버티고 올리는지를 지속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월봉까지 확인해보면 이번 달 캔들이 과거에 강한 지지의 역할을 해주었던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의 지지를 받은 모습인데요. 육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을 아래에서 위로 뚫고 올라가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었고, 그러면서 단기 이평선에서 장기 이평선 순으로 배열이 되는 정배열을 만들어주면서 주가 상승 확률을 높이는 모습이죠. 그래서 저는 상승 지속형 캔들 패턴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비록 이번 달 캔들이 장대 양봉의 저가를 한번 뚫었던 적이 있긴 하지만 이번 달에는 세계적으로 폭락을 했던 블랙 먼데이의 여파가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분석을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죠. 그렇다면 이제는 반등 지점을 찾는 것이 중요한 시점일 텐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대응은 물론이고 실시간 뉴스와 종목 추천, 구독자분들께서 물려있는 종목에 대한 대응 방안 등을 작성해드리고 있으니 모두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물론 모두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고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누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잘 모르겠다는 분들은 영상 후반부에 텔레그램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입장 방법은 무엇인지 자세하게 다뤄놨으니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앞서 말씀드린 조건 검색식을 공유해 드릴 건데요. 최근 정부가 저평가된 종목을 키우기 위해 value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는 만큼 이평선 역배열을 통해 저평가 종목을 찾아내는 방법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검색식이 왜 필요하냐? 결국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고 효율적으로 매수할 종목을 찾아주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주가가 파동을 그려 나갈 때 이삼천 개 되는 종목 중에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런 위치에 있는 종목을 찾아야 하는데 이삼천 개 되는 종목을 전부 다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을 만한 종목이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할지 파악한 뒤 설정을 통해 필터링을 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죠. 만약 검색식을 통해서 이 부분에 있는 종목이 백 개 정도로 걸러진다면 나머지 이천 개 이상은 볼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검색식을 통해 걸러진 종목은 무조건 상승할 테니 전부 매수해야 할까요? 그게 아니겠죠. 검색식은 만능이 아니라 일 차적으로 종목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찾아낸 종목 전부를 매수하기보다는 걸러진 종목 중에 매수를 해야 할 종목을 찾아내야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삼천 개 되는 종목 중에 한 종목을 찾는 것보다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종목으로 추린 뒤에 한 종목을 찾는 것이 보다 더 효율적인 매매를 할 수 있겠죠. 검색식은 미리 설정해둔 조건만 충족하면 실시간으로 종목을 계속 찾아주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조건에 충족한 종목 안에서 계속 면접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검색식을 통해 찾아낸 종목 안에서 평소 구독자님들께서 종목을 매수할 때 활용하는 방법을 추가하신다면 주가가 상승할 종목을 찾아낼 확률은 그만큼 더 올라가겠죠. 일단 저평가 종목을 찾으려면 이평선의 흐름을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저평가 종목은 valuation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폭락했을 때 이백이십사 일선이 고개를 내릴 거고 좀 더 민감한 백십이 일선은 이렇게 조금 더 빨리 떨어지겠죠. 그리고 사백사십팔 일선은 조금 더 둔하게 형성될 거고요. 그러면서 사백사십팔 일, 이백이십사 일, 백십이 일선 순으로 역배열이 만들어지는데요. 주가 상승을 위해서는 반대로 정배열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일단 주가가 백십이 일선을 먼저 뚫고 올라가면 나머지 이평선들도 따라 올라오면서 골든 크로스를 만들며 주가의 상승을 도울 거고, 결국 정배열이 만들어진 뒤에는 이평선이 확장되면서 급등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미 정배열인 것들은 주가가 오를 대로 올랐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리스크를 갖고 달리는 말에 올라타기보다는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태에서 주가의 흐름이 변할 때 반등 지점에서 사서 급등을 기다리는 거죠. 그렇다면 저평가 종목이 회복하는 단계의 첫 번째 단추는 뭘까요? 바로 백십이 일선인데요. 만약 주가가 안 올라갈 것 같으면 이 백십이 일선을 뚫지 못하고 계속 빠질 겁니다. 물론 백십이 일선을 뚫었다고 해서 매수를 했는데 그대로 다시 빠지는 경우도 있겠죠. 그땐 바로 손절을 하면 되고요. 결국 이 백십이 일선은 그 기준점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실 일반 개미들의 힘으로는 이 백십이 일선을 뚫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게 뚫렸다는 거는 큰 물량을 가진 누군가가 개입했다는 거고, 그로 인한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기 때문에 주가를 밀어올리는 힘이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죠. 이러한 이평선의 흐름을 토대로 검색식을 만들어 보자면 영웅문 에이치티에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좌측 상단에 공일오공이라고 치시면 조건 검색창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대상 변경을 눌러주시고 다음 몇 가지를 체크할 건데요. 전체, 관리 종목, 불성실 공시기업, 이티에프, 환기 종목, 스팩, 우선주, 거래정지, 정리매매, 이티엔을 체크해 주시고 확인을 누르실 건데 혹시나 너무 빠르다 싶으면 지금 영상을 멈추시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체크하셨으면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이제 이평선을 활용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 조건식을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 검색창에 주가 이동 평균 배열이라고 치시면 옆에 세 개라고 되어 있는 것을 선택하시고요. 단순을 지수로 바꿔주시고 역배열이 되어 있는 종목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이 칸에 백십이, 여기에는 이백이십사, 여기에는 사백사십팔을 입력해 주시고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사백사십팔 일선이 제일 높은 위치에 있게 한 뒤에 추가 버튼을 한번 누릅니다. 그리고 검색 부분을 한번 눌러보시면 육백팔십이 개가 뜨는데 현재 역배열을 하고 있는 종목이 육백팔십이 개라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대략 이천 개 종목은 걸러졌기 때문에 안 봐도 된다는 거죠. 검색된 종목들을 좀 살펴보면 대부분 주가가 하락 추세를 띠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사실 여러분이 어떤 종목을 저가에 매수를 하고 싶다고 하시면 역배열 하나만 넣어도 충분한데요. 급등주는 저평가 종목 안에서도 역배열에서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역배열에 잘못 들어가면 종목이 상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고, 그런 리스크를 조금이라도 더 줄이기 위해서는 추가 설정이 필요하겠죠. 여기서 상폐의 위험은 줄이고 주가가 회복하는 것을 찾으려면 아무리 주가가 저점이라 하더라도 평균 거래량이 최소 오만 주 이상은 되어줘야 하기 때문에 다시 검색창에 평균 거래량을 검색하시고 누르시면 여기 영봉전을 일봉전으로 바꿔주시고 이 부분을 오만 주 써주시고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되면 소위 잡주라고 하는 것들은 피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보시면 평균 거래 대금이라고 있는데요. 금일을 제외하고 오억 이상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오백이라고 써주시고 이 부분에는 구를 구구구구구구 계속 써서 더 이상 안 써질 때까지 하시고 추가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하면 두 번째와 세 번째를 모두 만족하거나 둘 중 하나만 만족해도 거래량이 안 좋은 종목들은 제외가 되기 때문에 여기 B부터 C까지 쭉 끌어서 드래그를 해주시고 옆에 괄호를 입력합니다 라고 되는 부분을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B와 C가 괄호로 엮여 있는데 그 안에 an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를 더블 클릭, 그러니까 따닥 한번 해주시면 and가 or로 바뀔 겁니다. 여기까지는 다 따라 하셨나요? 어려우신 분들은 다시 돌아가서 영상을 멈춰가면서 차근차근 해보시고요. 여기까지의 상황을 정리해드리면 하락 추세에 있지만 거래량이 어느 정도는 뒷받침되어주는 종목들만 찾을 수 있도록 설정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반등 나오는 조건을 넣어줘야 하겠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백십이 일선을 돌파한 종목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다시 검색창에 가격 다시 이동평균 비교라고 검색을 하시면 선택을 눌러주시면 단순을 지수로 바꿔주시고 이 종가 옆에 백십이 일선을 검색해 주시고 추가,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현재 종가가 백십이 일선 위에 올라타져 있는 것만 골라지겠죠. 주가가 백십이 일선을 뚫고 올라가야 역배열이 정배열로 되면서 급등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 조건은 무조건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검색을 눌러보면 이백 종목으로 확 줄었죠. 한마디로 역배열에서 회복을 시도하려는 종목은 이삼천 개 되는 종목 중에 이백 종목밖에 없다는 겁니다. 검색된 종목들을 살펴보면 이미 이렇게 급등이 나온 종목들도 보이기 때문에 급등 전에 잡으려면 한 가지를 더 추가하면 좋은데요. 마지막으로 일목균형표라고 검색을 하시면 옆에 플러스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 기준선 비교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전환선을 주가로 바꿔주시고 기준선은 선행스팬 이 번으로 바꿔주시고 여기 부등호 방향을 주가 방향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이 마지막에 설정한 것은 어떤 거냐면 주가의 저항선이 되었던 선행스팬 이 번, 즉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서 지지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들을 골라주는 건데요. 결국은 이 구름대와 백십이 일선이 함께 강한 지지라인을 구축하고 그 지지라인을 기반으로 바닥을 다지고 급등하는 종목을 찾아주는 거죠. 아무래도 지지라인이 강하면 아래로 뚫고 내려가려는 힘보다는 위로 상승하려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급등을 할 확률이 높은 겁니다. 여기까지 완료되셨으면 내 조건식 저장이라고 눌러주시고 저평가 역배열이라고 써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상단에 공일오육을 치시면 이렇게 조건 검색 실시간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에 이 부분을 누르신 다음에 저평가 역배열, 아까 저장한 그 검색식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검색이 되죠. 여기까지 다 하신 다음에 다시 검색을 눌러보시면 백오십일 개의 종목이 나오는데요. 추려진 종목을 살펴보면 이미 이렇게 급등한 종목도 보일 거고 선행스팬 이의 근처에서 안착해 있는 것도 보이죠. 근데 사실 이 백오십일 종목도 많은 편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 이제 이렇게 걸러진 종목에서 구독자님들께서 평소 사용하는 지표나 이격도 혹은 볼린저 밴드를 활용해서 매수 자리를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주가가 급등을 해서 이평선과 이격이 많이 벌어진 것들은 상승보다는 하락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이격이 조금 벌어진 것들을 찾거나 볼린저 밴드의 하단에 있는 것들을 매수하면 되겠죠. 하지만 저는 더 확실하게 어떤 특정 조건에서 이 화살표가 나오게끔 설정을 해두고 화살표 표시가 뜨면 매수를 고려하는데요. 화살표 뜬 자리를 보시면 어떤가요? 정신이 없으니까 일목균형표를 지워놓고 보면 화살표가 뜬 뒤에는 상승 추세를 시작하는 패턴을 보여주며 주가가 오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물론 이 화살표도 추가 수식을 통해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검색기로 찾은 종목에서 이격도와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여 매수 자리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보기 편하게 시각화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두면 굳이 다른 지표를 볼 필요가 없겠죠. 요즘은 영상을 띄엄띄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까지 차근차근 잘 보면서 따라와준 구독자님들을 위해 화살표 설정 방법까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설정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오이구 팔육칠팔, 공일공 삼오이구 팔육칠팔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장을 통해서 설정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가의 흐름을 파악하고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세계 경제 상황과 국내 증시 상황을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간밤 뉴욕 증시는 비농업 고용 증가폭이 크게 하향 조정됐지만 연준 위원 대부분이 칠월 회의에서 구월 금리 인하를 지지했다는 소식이 주가를 밀어올리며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 미국 고용 수정치는 약세 재료로 작동했지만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를 상쇄한 셈이죠. 노동부에 따르면 해당 수치는 팔십일만 팔천 건 하향 조정되며 기존 수치 이백구십만 건에서 대폭 줄어들었는데요. 감소폭은 기존 수치의 약 삼십 퍼센트에 달하며 이천구 년 이후 최대치였기 때문에 주가 지수는 한때 출렁거리기도 했죠. 이는 미국 노동시장이 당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오랫동안 심각하게 냉각되고 있었음을 시사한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더욱 높이게 하는 결과라고 볼 수 있고 이번 주에 있을 잭슨홀 회의에서 파월 의장의 연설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어 보이죠. 코스피는 잭슨홀 미팅 등 주요 이벤트를 앞두고 관망 심리가 확산하면서 장 초반 보합세를 보였는데요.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의장이 본인들을 둘러싼 정책 실기론과 침체 불안이 높아진 시장의 분위기를 환기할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서 오늘 국내 증시도 어제에 이어 가시적인 움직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월 금리 인하가 사실상 확실시된 만큼 대형 섹터 중 금리 인하 수혜주로 분류되는 종목들 중에서 낙폭이 과했던 빅테크와 이차전지 위주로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듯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전반적인 시장 상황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개인적으로 찾아보려면 뉴스도 봐야 하고 이곳저곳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하기 때문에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시간을 할애하기가 쉽지 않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입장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그럼 돈 받는 거 아닌지 걱정하실 수도 있을 텐데 요즘 장 상황도 좋지 않고 손실이 많으신 분들이 도움을 요청하신 거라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잠깐 살펴보면 장 시작 전에는 전날 미국 증시 상황을 정리해드리면서 오늘 국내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 예상하여 관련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써드리고, 장중에는 실시간으로 나오는 종목에 대한 이슈를 알려드리며 관심 종목에 넣어두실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고 있고, 주요 종목들은 차트 분석을 통해 앞으로의 대응 방법까지 설명드리고 있죠. 마지막으로 장 마감 후에는 오늘 국내 증시 상황을 한번 정리해드리고 미국의 경제지표의 경우 우리나라 기준으로 밤에 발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금리 결정에 영향을 주는 경제지표들의 결과와 그에 따른 국내 증시 전략 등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정보를 얻기 힘드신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잘 정리된 정보들을 한눈에 파악하여 매매하시는 데 활용하시면 좋겠죠. 입장 방법의 경우 좌측은 피씨, 우측은 핸드폰 화면인데요. 피씨의 경우 채널 이름 아래에 더보기라는 부분을 누르면 되고, 모바일의 경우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더보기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뜨실 텐데요. 파란색으로 적혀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텔레그램 방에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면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한 이달의 종목을 하나 드릴 건데요. 아래의 번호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일일이 확인해서 답장을 통해 선별된 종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래를 보시면 주선생 무료 종목 받는 법도 적혀 있는데요. 단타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 중장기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윙이라고 아래의 번호 공일공 삼오이구 팔육칠팔, 공일공 삼오이구 팔육칠팔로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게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을 통해 관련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추천 종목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파란색으로 적혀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누르고 들어오셔서 앞서 말씀드린 정리된 정보들만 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주식하시면서 차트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프랙탈 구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구조가 비슷한 형태로 되풀이되는 패턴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패턴의 반복이라고 볼 수 있죠. 이미지처럼 한 종목 안에서도 그 형태를 찾아볼 수 있지만 종목 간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패턴이라 매매에 활용하기가 좋죠. 최근 제가 종목을 탐색하던 와중에 이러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이 있어서 두 종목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종목의 경우 현재 저점을 잡을 마지막 기회로 언제 상승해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영상 시청 전에 빠르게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오이구 팔육칠팔, 공일공 삼오이구 팔육칠팔로 숫자 영 번 문자로 보내셔서 상승 전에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찾은 두 종목의 공통점을 보면 둘 다 고점 대비 십분의 일 가격을 유지하며 주가의 변화는 크지 않는 데에 비해 거래량이 이상하리만큼 들어오는 대량 매집 흔적이 발견되고 있다는 건데요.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두 종목의 테마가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는 거죠. 차트를 나눠서 자세하게 살펴보면 지금부터 매집해야 하는 종목의 경우 최고점을 찍고 하락한 뒤 주가에 큰 변화 없이 거래량만 들어오는 식으로 누군가의 대량 매집 흔적이 자주 보이는데요. 수상하죠. 이렇게 주가의 변화 없이 거래량만 동반이 되면 주가 펌핑을 위해 물량을 모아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게 언제 터질 줄 알고 지금부터 모아야 하는가 궁금하실 텐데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종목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 차트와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거래량 밀집 구간이라는 게 등장을 했죠. 이 종목 또한 최고점을 찍고 하락한 뒤 약 십 년간 주가의 변화가 크게 없으면서 중간중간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거래량 밀집 구간을 보시면 여태까지 매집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큰 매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변화는 여전히 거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왜 조만간 상승할 것이라고 설명을 드리는 걸까요? 과거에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었던 차트를 몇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 차트인데요. 약 삼 년간 주가에 큰 변화는 없었지만 중간중간 수상하게 대량 매집의 흔적이 보일 겁니다. 펌핑을 위한 매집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다가 거래량 밀집 구간을 보시면 지난 대량 매집 흔적들보다 거래량이 조금인데도 불구하고 펌핑을 위한 그동안의 매집이 있었기 때문에 약 천삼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금양인데요. 마찬가지로 약 사 년간 주가의 변화가 크지 않았는데 중간에 또 수상한 흔적들이 보이시죠? 그러다가 거래량 밀집 구간이 발생을 하자 약 천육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죠. 다음은 이전에 보여드렸던 종목보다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하이드로 리튬 차트입니다. 보시면 거래량 밀집 구간이 오랜 기간 두텁게 형성되면서 약 이천팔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무려 스물여덟 배입니다. 백만 원을 투자했으면 이천팔백만 원이고 천만 원을 투자하면 이억 팔천이 되는 수치죠. 이런 차트들을 보면 거래량 밀집 구간이 두터운지 얇은지의 차이만 있을 뿐 그 패턴은 동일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거래량을 보면 대량 매집 흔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움직임이 크지 않다가 거래량 밀집 구간이 발생을 하면 그동안에 매집했던 물량을 털어내며 큰 상승을 만든다는 패턴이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종목이 조만간 상승할 종목과 제일 비슷한 차트인데요. 신풍제약입니다. 바로 전에 보여드렸던 하이드로 리튬 차트와 차이가 보이시나요? 다시 하이드로 리튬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 밀집 구간 첫 부분부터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다시 돌아와서 신풍제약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 밀집 구간 시작 부분에서도 주가는 아직 큰 움직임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 밀집 구간이 두텁게 지속되면서 시작 부분보다 거래량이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약 이천칠백 퍼센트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제가 왜 지금부터 매집해야 하는 종목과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종목으로 나눈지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부터 매집해야 하는 종목의 경우 아직 두터운 거래량 밀집 구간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씩 모아가다가 거래량 밀집 구간이 발생하면 급등 타이밍에 맞춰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고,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종목의 경우 신풍제약 차트와 마찬가지로 거래량 밀집 구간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주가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상승하기 전에 빠르게 매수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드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오이구 팔육칠팔, 공일공 삼오이구 팔육칠팔로 숫자 영 번 문자로 보내시면 답장을 통해 두 종목 보내드릴 테니 수익 실현해보시기 바랍니다. 혹여라도 당장 매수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굳이 매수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이렇게 반복되는 패턴으로 정말 주가가 상승을 하는지 관심 종목에 넣어두었다가 조만간 상승을 보여줄 종목이 급등을 하면 지금부터 매집해야 하는 종목을 모으는 방법도 활용할 수 있겠죠.